이번 영상에서는 미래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래반도체는 올해 처음으로 따상을 기록했던 종목이고요. 그 이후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공모가인 육천 원 대비 거의 네 배까지, 미래반도체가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보호예수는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반도체는 수요예측에서 굉장히 흥행을 했고요. 천오백칠십육 대 일이었으니까. 그리고 공모청약에서도 구백삼십팔 대 일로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공모가는 이제 희망가 밴드의 상단인 육천 원으로 결정이 됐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반도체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요. 미래반도체가 공모할 때부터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유통 파트너거든요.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은 국내에서는 좀 먹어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최근 매출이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회사 소개에 이런 부분을 써놨네요. 지분 유출이 없고 overhang 이슈가 없다. 둘이 같은 말이죠. 보호예수를 강하게 묶어놨어요. 유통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걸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반도체 유통을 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시스템 반도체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나오고 메모리 반도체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그 외의 것들이 한 삼십 퍼센트 되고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매출 구조는 삼성전자의 매출 구조하고 흡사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삼성전자의 유통 파트너니까요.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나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반도체 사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반도체가 어, 현대 사회에서는 거의 쌀 같은 존재잖아요. 아, 점점 성능이 높아지면서 반도체 수요도 덩달아 같이 증가를 하면서 반도체 시장 역시 같이 커지고 있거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컴퓨터가 삼십, 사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통신기기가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 자동차가 팔 퍼센트, 기타 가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동차도 자율주행차가 보급화되면은 지금보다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커질 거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기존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나 이런 거를 떠나서 요즘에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장 반도체라든지 혹은 인공지능 반도체가 각광을 받는 사업이고 그쪽으로 반도체 업체들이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미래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같이 가는 기업이 이기 때문에 최근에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급성장을 했잖아요. 코로나 때 집에 많이 있으면서 컴퓨터라든지 가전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높아졌었고 반도체 수요가 폭발을 하면서 가격도 많이 올랐었거든요. 미래 반도체도 굉장히 수혜를 많이 봤을 텐데 앞으로 경기 침체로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고 실제로 사, 지난 사 분기 때 실적이 안 좋았던 기업들이 꽤 있었거든요. 반도체 사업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산업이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피씨라든지 그런 가전의 수요도 뚝 떨어지게 되고 기업들이 투자가 감소하면서 클라우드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는 수요도 급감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는데 그나마 나아진 게 올해 들어가지고 챗지피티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나게 커졌거든요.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한국의 네이버나 카카오 등등 여러 대기업들이 경쟁을 벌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 각광을 받는 에이아이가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인데 엄청나게 많은 파라미터를 집어넣어가지고 사람처럼 생각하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반도체가 필요하거든요. 직접 큰 뭐 슈퍼컴퓨터를 꾸릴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의 클라우드를 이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도 수혜를 보겠지만 클라우드에 필요한 이제 씨피유나 지피유 소모도 당연히 늘어날 것이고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보겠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반도체 수요도 굉장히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로 인해서 반도체가 꺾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에이아이 때문에 다시 좀 살아날 수 있다, 침체를 금방 빠져나올 수 있다, 이런 기대가 요즘 생겨가지고 미래 반도체 입장에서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보호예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보호예수는 십오 일이나 일 개월은 거의 없습니다. 삼 개월이 사 퍼센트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이 육 퍼센트 정도 있고, 최대 주주 물량이 일 년 육 개월 후에 나오니까 그게 육십팔 퍼센트가 있네요. 일 년 육 개월 되기 전까지는 유통 주식수가 크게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